히브리서를 받아 읽는 사람들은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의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 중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구세주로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 때문에 동족이었고 이웃이었고 가족이었을 다른 유대인들로부터 이단 취급을 받게 되면서 신앙생활에도 일상생활에서도 여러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지금 이들에게 가장 큰 의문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해 주셨고 우리는 큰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라는 그 말을 믿었는데 신앙생활을 포함한 우리 인생은 왜 이렇게도 죽을 만큼 고단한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의문은 초대교회 성도들만이 아니라 지금 시대에도 하나님을 잘 믿어보려고 애쓰는 모든 성도가 한 번쯤은 품게 되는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열어놓으신 구원의 길은 발만 들여놓는다고 다 된 것이 아니라 푯대를 향하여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해 죽을 때까지 신실하게 달려가야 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처음 초등학교에 입학하던 때를 떠올려 보면 어떻습니까? 아이들 성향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대체로 학교를 다니는 것은 아이들에게 스트레스입니다. 엄마 언제 방학해? 우리 선생님이 싫어. 숙제하기 싫어. 어떤 애가 괴롭혀. 학교 안 가면 안 돼? 안 가면 바보가 됩니다. 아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게 두면 아이가 바보가 되니 어르고 달래고 혼을 내서라도 학교에 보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며 어려운 시기를 지날 때 우리는 보통 광야 학교에 입학했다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학교 생활과 신앙생활에 비슷한 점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학교는 지식만 주입하는 곳이 아닙니다. 공부만 잘하면 되는 곳이 아니라 선생님을 공경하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낼 줄 아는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곳이 학교입니다. 학교를 다니면서 학생은 성실히 학교에 나와야 하고 열심히 공부해야 하고 이런 규칙을 지켜야 친구들과 원만하게 지낼 수 있음을 몸에 익힙니다. 다시 말해 학교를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열심과 성실과 도덕성과 인간성의 가치를 배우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인다워지도록 훈련을 시키는 광야 학교를 이제 그만 다니고 싶어하는 성도들을 향한 권면과 응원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5절에 예수 믿는 이들의 삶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 기록하고 있는데요. 1절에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2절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고, 3절 복음을 전하다가 갇힌 자들과 복음을 전한다고 학대받는 자들을 향한 관심의 끈을 놓지 말고, 4, 5절 성과 돈, 즉 색욕과 탐심으로 공동체를 더럽히지 않도록 경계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6절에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할례를 받거나 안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사랑을 통하여 일하는 것이다 라고 하듯이 참된 신앙은 우리가 귀로 듣고 아멘, 믿습니다 하며 입술로 고백한 신앙을 우리 각자의 일상에서 구체적인 사랑의 실천으로 계속해서 선택해가는 평생에 걸친 과정입니다. 쉽게 말해서 광야 학교에 졸업은 없다는 것입니다. 죽어야 졸업할 수 있는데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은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 끝까지 너희 구원을 이루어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의미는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이 출애굽, 즉 구원을 받았다고 해서 곧바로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식은 한 번에가 아니라 평생에 걸친 지난한 과정을 통과하게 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노예에서 자유민이 되는 것은 그저 시키는 대로 하면서 겨우 의식주나 해결하던 사람에서 스스로 분별하여 선택을 하고 그 선택을 책임지며 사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자유하다고 할 때의 자유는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마음대로 살 자유를 주셨다는 의미가 아니라 구원을 완성해가는 자유로운 방식이 우리에게 허락되었으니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나님이 시키면 하겠습니다 하며 기도의 응답만 기다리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자유롭게 선택하고 책임지며 실수도 해보고 후회도 해보고 잘잘못도 배우고 낙심하고 슬퍼하기도 하면서 실력과 분별력을 키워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벽해지라 하지 않으시고 각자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묻죠.
좋게 생각하면 하나님의 뜻을 앞세운다고도 볼 수 있지만 나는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했어 하며 나쁜 결과를 하나님 책임으로 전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면 하나님은 대답 대신 너는 어떻게 하고 싶냐고 물으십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선하고 신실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성경이 주어졌습니다. 30년, 50년 성경을 읽고 배운 광야학교 학생들이 치르는 시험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는 어떻게 하고 싶냐? 배운 것을 토대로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을 지라는 것이죠. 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것들을 바탕으로 스스로 분별하여 선택을 하고 책임을 지려는 사람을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니 무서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무한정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생을 갈망하는 마음입니다. 영생은 그저 영원히 산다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계속해서 자라고 성숙해지기 때문에 날마다 새롭고 날마다 새 힘을 얻고 날마다 주어지는 은혜에 감사하며 명예롭게 영광스럽게 살아가도록 주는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합당한 자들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이 말씀이 우리를 그 나라로 이끌어 갑니다. 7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믿음의 형제자매들끼리 서로 반갑게 인사하라. 나에게 전혀 유익이 안 되고 귀찮기만 한 손님이라도 잘 대접해주라. 갇힌 자들을 생각하라. 어려움 겪는 자들을 돌아보라. 욕심에 빠지지 마라. 너희 마음에 좋은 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 당부하신 것을 빼앗기지 말라. 헛되이 살지 마라. 돈에 무릎 꿇지 말라고 히브리서를 마무리하며 다시 한번 권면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노예로 만들기 원치 않으셔서 도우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서로 사랑하기를 계속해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